우리가 변함없이 응원할 거야. 좋아, 힘차게 더 사랑해서 밤과 함께 행복하기를 바래. 행복한 날. 으차. 엄마, 근데 나 컴퓨터로 유튜브 편집할 수는 있거든?
응?
그거 어떻게 하는지는 모르겠어.
뭐야?
아빠가 하면 인싸 가족. 떡볶이차 나여차 볼볼 핑크색 볼볼 핑크색 볼볼 핑크색 볼볼 핑크색. 아, 살색도 필요했었구나. 모르고 살색은 안 꺼냈네.
다온아, 먹어, 먹고 해.
어?
너 그거 핑크 뿌려서 어떻게 먹으려고 그래?
아니, 이거 영상 찍고 있잖아.
아니, 그러니까 그건 이따 찍어도 되는 거잖아.
이거 다시, 그러면 이거 다시 찍어야 돼.
아니, 어차피 또 지금 멈춰놨잖아.
아니야.
그러면
찍고 있어. 엄마, 근데 이거 노란색 색연필 어디에서 꺼냈어?
엄마 사주고
형아 거잖아.
성우가 말고 그런 게 어딨어?
형아 이름 써져 있는데?
응. 성우가 이제 안 쓰잖아.
봉자의 머리. 아, 봉두. 아, 검은색을.
아, 그러고 보니까 빨간색을 못 쓰구나. 다른 색으로 해야 되나? 아이, 다른 펜으로 해야 되나? 아, 연필 또 줘야 돼. 하나, 둘, 셋, 뛰어. 인사 가족.